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아 신학생들이 학내 적폐 청산을 부르짖었습니다. 예수그리스도의 제자를 양성하는 데 힘써야 할 신학교가 교권 다툼의 장으로 변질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수연 기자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천 기자, 신학생들이 신학교 개혁을 위해서 거리 투쟁까지 나섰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신학생들이 학내 적폐 청산을 외치면서 광화문 사거리로 나왔습니다.
예.
감신대학교 도시빈민선교회와 장신대 신학과 학우회, 한신대 총학생회 등 마흔다섯 개 학생단체 또 기독단체들로 구성된 신학생 시국연석회의가 적폐 청산을 위한 촛불혁명이 시작된 광화문에 모였습니다. 신학생 백오십여 명은 연합기도회를 갖고 교권 다툼의 장으로 변질된 학교의 현실을 비판했습니다.
일 년을 뽑히지 않았던 총장을 자신들 마음대로 뽑으려고하고 그들만의 세상속에 오직 자신들의 말이 법인 곳에서 자신들을 위한 학교를 세워나갈 것입니다. 주님, 그곳에서는, 그곳에 예수님은 없었습니다.
교회, 신학교가 많이 아픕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나라 정체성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교회와 학교의 지도자들이 욕심과 거짓, 성적 타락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신학생들은 사명감보다는 그저 편하게 살아보려는 생각 가운데만 있습니다.
학내 적폐를 더 이상 바라볼 수 없다는 분노도 나타냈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거룩한 억울함이요 거룩한 분노라고 믿고 싶습니다. 좋으신 하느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우리와 함께 싸워 저 거대한 괴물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신학생들은 기도회에 이어서 기성 목회자들의 각성을 촉구하며 거리 행진에 나섰습니다.
예, 학교 관계자들을 괴물이라고까지 표현한 걸 보면 이 신학생들의 분노가 얼마나 큰지 이제 짐작이 되는데요. 근데 이 신학교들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건가요?
어, 기장총회 목회자들을 배출하는 한신대학교 그리고 감리교 목회자를 배출하는 감신대에서는 각각 총장 선출을 두고 학내 갈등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예.
한신대학교는 총장 선출을 둘러싸고 총회와 이사회 간의 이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장총회는 지난해 총장 선출의 잡음이 일자 한신대 개혁특별위원회를 조직해 정관 개정과 이사 교체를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사월 한신대 이사회가 총장 초빙 공고를 내고 총장 선출 절차에 들어가면서 총회 측과 갈등이 깊어졌습니다. 기장총회는 한신대 개혁을 위한 총회 결의사항을 무시하는 이사회의 개별적인 움직임에 대해서 반발했고, 한신대 총학생회 역시 이사회가 학내 구성원들의 의견 수렴도 없이 총장을 선출하려고 한다는 이유로 현 이사회의 퇴진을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총회와 학교 구성원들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이사회는 총장 선출을 강행하겠다라는 건데요.
해법을 찾기가 쉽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감신대 상황은 어떻습니까?
감신대는 상황이 조금 더 심각합니다. 학생들이 지금 현재 이사장의 퇴진을 촉구하면서 고공농성의 단식 투쟁까지 벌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유, 예.
감신대는 사실 몇 해 전부터 이런 인사비리, 교수의 여제자 성추행 논란 이런 것들, 거기다 총장 선출 논란까지 학내 갈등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지난 칠 일에는 이사장 퇴진을 촉구하면서 단식 농성을 벌이던 한 학생이 탈진해 병원에 실려가기까지 했는데요. 어, 학생들을 중심으로 한 감신대 비상대책위원회가 모든 학내 갈등의 중심에는 현 이규학 이사장이 있다고 보고 이사장의 퇴진과 총장 직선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학교를 둘러싼 여러 단위들이 학교 정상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지만 해법을 놓고는 지금 이사회 구성원들까지도 반으로 갈라진 상황이라서 학교 정상화가 요원해 보이기만 합니다.
예, 참 답답한 현실이네요. 학생들이 왜 거리로 뛰쳐나갔는지 어느 정도 이제 짐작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신학생들이 마르틴 루터 종교개혁 구십오 개조에 착안을 해서 교회와 신학교 개혁을 위한 구십육 개조 논제를 발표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신학생 시국연석회의에 속한 마흔다섯 개 단체 그런 이름으로 어, 교회 개혁과제 구십육 개 논제를 발표를 했는데요.
예.
학교 문제를 포함해서 교회 전반의 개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교회와 신학교를 특정 집단의 소유물로 여기고 있는 기성 목회자들의 행태와 끝없는 추문이 잇따르는 교회의 현실을 조목조목 비판했습니다. 먼저 이십육 번째 조항을 보면 신학교가 이사회와 이사장만의 것이 된다면 그건 신학교라기보다는 아예 이사장 학교로 불러야 한다라면서 총장 직선제 시행을 촉구했고요.
예.
또 칠십삼 번 그 조항을 보면 교회 내 성폭력, 성추문에 대해서 교회를 사랑한다는 미명 아래 사실을 은폐하는 거는 죄를 감추고 은폐하는 것이라면서 성추문 목회자에 대한 무딘 처벌을 내리는 교단의 처사를 비판했습니다. 어, 이 밖에 신학생들은 한국교회가 교회 내 여성차별이나 혐오 이런 부분들을 척결하고 사회적 아픔에 대한 공감을 좀 늘려야 한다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예, 아주 신학생들의 지적이 날카로워요. 네, 신학생들의 이 거룩한 분노가요, 그러니까 학교는 물론이고 한국교회에까지 다 개혁을 이루는 밑거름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천수연 기자, 잘 들었습니다.